야. 와요. 야, 야. 근데 버섯이 없어. 고기를 구우는. 어떻게 할 거야? 그럼 네가 구해와요. 어디로 가면 되죠, 꽃게는? 저기 산 골목에 버섯이 많대. 하나 따가지고 무료로 먹는 거야. 어때? 따오라고. Yes. 어디서? 영차 영차 걸어서 가자. 영차 영차 걸어서 가자. 이런다고 얼마나 걸림? 겁나게 싫다 타다다. 언제 버섯이, 오, 찾아버렸쥬? 찾아버렸쥬? 나이스죠? 바로 그냥 버섯 들고 가버리기? 야, 구해왔냐? 그럼 구해왔지. 바로 그냥 독버섯. 먹으면 안 되잖아. 어쨌든 맛있잖아. 멍청이니? 어쨌든 독을 해체해서 먹으면 되잖아. 넌 어릴 때 학교 수업에 뭘 배운? 우린 학교 같은 거 없었는데. 알았어, 그냥 불판에다 구워. 야, 야, 왜요? 언제 구워질까? 나도 몰라요. 이놈의 자식이. 아, 언제 구워질까? 괜찮은 거 맞겠지? 안 괜찮은 거겠지? 독버섯이 무려 2개나 있으니 2개 다 버리면 되겠다. 2개 없고 하나 있는데. 하나, 둘.